정지소 씨랑 서현 씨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우선 정지소 씨는 우선 연기하는데 너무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좀 연기하신 소감 듣고 싶고요. 분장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소감 듣고 싶습니다. 그리고 서현 씨는 정지소 씨랑 같이 뭔가 대결, 이 구도가 잡히면서 뭔가 두 분의 그런 두 분의 연기에 점점 계속 빠져들었거든요. 영화를 보면서 두 분의 좀 연기 호흡 어떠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첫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제가 이제 처음 빙의 역할을 해봤는데요. 굉장히 일단 이 거룩한 밤이라는 영화에 참여하게 된 걸로도 상당히 영광인데 이 영화에서 이런 멋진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게 돼서 저도 방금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. 생각보다 굉장히 멋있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<laughs> 빨리 이 감독님께도 너무 감사한 마음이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주셔서 또 제가 연기한 것보다 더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빨리 이 시간이 지나서 개봉을 빨리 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분장을 한 것은 이 후반부에 넘어갈 때쯤 굉장히 오랜 시간 일찍 와서 몇 시간 동안 분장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. CG도 있지만 분장이 되게 큰 힘이 있었다고 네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도 일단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지소랑 사실 현장에서는 너무 사랑스러운 친구여서 저희가 또 대기할 때는 너무 즐겁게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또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제 집중해서 서로 봐주지 말고 열심히 붙어보자 <laughs> 이러면서 연기를 했었는데 저도 되게 지소랑 연기했던 그 장면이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. 저에게 또 뭔가 한 단계 더 같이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촬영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소야 고마워. <laughs>
지소 배우님도 혹시 서현 배우님과의 연기 호흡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.
저는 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니를 이제 좀 이렇게 째려보거나 이렇게 무시하는 듯이 약간 위아래로 막 이렇게 막 훑어보거나 막 니들 뭐 하찮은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해야 되는 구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언니가 막 자기한테 막 해달라고 오히려 더 그래야지 신이 산다. 자칫 이상 너가 이렇게 나한테 막 해야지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저한테 더 이렇게 연기를 잘할 수 있는 상황을 많이 만들어줬던 것 같아서 언니한테 너무 고마워요. 네.
고마워. <laughs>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다음.